혼자라고 해서 절대 혼자가 되진 마세요. 어, 일 인 기업이라고 해서 꼭 나 혼자 모든 걸 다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김인숙입니다. 최근에 제가 일 인 기업과 관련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때 이제 질문을 써주신 분 중에 제가 일 인 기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때 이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가 좀 궁금하다 이런 얘기를 써주셨어요. 사실 저는 시점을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프리랜서로 일을 먼저 시작을 했고 일 인 기업화 된 게 아, 언제부터지? <laughs> 라고 규정해가지고 힘든데, 어쨌든 제가 제 이름을 걸고 스스로 일을 시작했던 시점을 조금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해요. 저는 대학을 사 년을 쉬었어요. 그러니까 삼 년을 쉬고 나면은 사 년째는 휴학을 시켜주지 않아서 결국은 제적 처리가 됩니다. 굉장히 제가 사연이 사실 많은데요. 뭐 어찌됐건 다시 재입학을 해서 삼 학년 이 학기로 학교를 복학을 했고, 그때부터 저는 알았어요. 아, 내가 일반적인 방법으로 승부해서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없다. 왜냐하면 친구들은 이미 대기업, 뭐 공공기관, 그리고 회계사 이런 게 이미 다 합격을 했고, 나는 이제 나이가 많은 상태에서 후배들이랑 같이 학교를 다니는데 졸업을 한다고 대기업을 갈 수 있을까? 뭔가 돈을 많이 버는 직장을 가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창업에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창업이라고 해서 엄청 거창한 걸 생각한 건 아니었고요. 몇 명이서 같이 하는 그냥 소소한 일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크게 막 사업을 해야겠다 이런 건 아니었고요. 저는 그냥 강의 기반의 그냥 교육회사 정도를 창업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했던 일은 혼자 하는 게 <laughs> 너무 무섭잖아요. 같이 할 사람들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원래 창업이라는 게 팀빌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 인 기업으로 저는 처음에 시작을 했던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같이 할 만한 사람들이 누가 있나를 찾아보니까 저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들을 찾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제가 블로그에서 정말 멋있다고 생각했던 몇몇 블로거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알고 보니까 다 아는 사이인 거예요. 그들이 갑자기 모여서 커뮤니티를 만들고 뭔가 활동을 한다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 글을 보자마자 너무 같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리더이신 분한테 제가 이러이러한 사람인데 지금 당신들이 하려고 하는 일에 나를 끼워주면 안 되겠냐 <laughs> 라고 메일을 보냈고요. 저는 제가 제안을 할 때 어, 수락을 받을 만한 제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들이 나를 받아줄 만한 이유가 분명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가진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어떻게 날 어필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했어요. 어, 그들이 네이버 카페를 기반으로 뭔가 활동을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그 카페를 분석하고 개개인의 캐릭터를 좀 분석해 보니까 딱 기획자, 마케터 포지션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름의 그들의 컨텐츠와 카페 메뉴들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이런 식으로 보완했으면 좋겠다. 나는 이런 것들을 기획하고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어필을 했죠. 음, 결과적으로 합류하게 됐고, 그게 지금 제가 네이버 카페를 같이 운영 중인 어썸피플이라는 팀입니다. 그 팀원들 총 다섯 명인데요.
그들과 함께 저는 지금까지도 독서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고 초반에 제 활동의 기틀을 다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복학을 해서 제가 후배들이랑 학교를 다니는데 온전히 학교 공부만 하고 취업을 준비하려고 했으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멤버들이랑 매주 독서 모임을 하고 있었고 뭔가 교육회사 창업을 하겠다 뭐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으쌰으쌰 했었거든요. 외롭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블로그를 조금 더 본격적으로 했던 시기였는데, 어휴, 앉아서 얘기할게요. <laughs> 네, 멤버 모두가 블로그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저 거의 경쟁적으로 열심히 했고요. 카페를 키우면서 블로그를 같이 키웠습니다. 그래서 일 인 기업으로서의 시작을 얘기하면 사람들은 제가 혼자서 어떻게 고군분투했을까를 좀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는 그들과 함께 독서 모임도 하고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 도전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영리적인 일을 거의 하지 않았고요. 소정의 교육비라든지 독서 모임비는 다 회비로 걷어서 저희 운영비로 사용을 했어요. 오히려 사무실을 얻었을 때에는 저희가 자비를 <laughs> 들여가면서 운영을 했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사업으로 볼 수는 없는데요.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같이 다섯 명 모두가 창업을 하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한 이후에 각각의 이제 일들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때 제가 제 프로그램을 런칭하고 교육을 운영할 수 있었던 것은 독서 모임에서 만났던 어, 멤버들이 넘어왔기 때문도 있거든요. 저희 독서 모임에서 <laughs> 만났던 친구들이 제가 독서 모임 리더였으니까 그때 저를 좀 좋게 봐줘서 음, 제 수업에 이제 등록을 했었죠. 그래서 드림 브랜딩 일 기, 이 기 같은 경우는 원래 모임에서 알던 친구들, 동생들이 사실 좀 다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시에 그렇게 알려진 사람이 아니었는데 용쌤이나 도영이 같은 경우는 애초에 좀 책 쪽으로 독서량이 굉장히 많아서 나름 자기 개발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지도가 있었어요. 뭐 용, 용쌤 같은 경우도 일 년에 오백이십 권 책을 읽었다 뭐 이런 나름의 스토리가 있었고, 도영이 같은 경우도 삼 년에 천 권을 읽었다 뭐 이런 스토리가 있어서 어휴. <laughs> 사람들이 그 둘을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들을 보려고 모임에 왔다가 저도 같은 리더니까 새롭게 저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초반에 그 어썸 피플이라는 우리 브랜드의 영향을 조금 받았고 덕을 충분히 봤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한테 혼자서 시작하더라도 같이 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을 만나면 좋다라는 얘기 진짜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비스타를 운영하면서 교육을 하고 그냥 끝내지만 않고 멤버십을 구축해서 계속 커뮤니티를 만들었던 이유는 물론 다른 이유도 있지만 이 커뮤니티, 그러니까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은 어쨌든 내일을 시작하려고 오신 분들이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뭔가 이런 제 어썸 피플 같은 멤버들 스스로가 찾지 못한다면 제가 그 멤버들을 좀 모아주고 싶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저, 제, 저부터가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혹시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제가 용쌤과 도영이를 아는 사람들이 저까지 알게 됐듯이 김인숙을 알고 온 사람들이 비스타 멤버라는 이유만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여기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고, 처음에 한 일, 이 년은 그런 효과가 사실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한 삼 년, 사 년쯤 되고 비스타 멤버들이 뭐 오십 명, 뭐 육십 명 이렇게 백 명 넘어가면서부터는 정말 자연스럽게 신기하게 내부에 네트워크가 생기더라고요. 비스타 분들 중에서 무언가 자기만의 일을 시작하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적극적으로 홍보도 도와드리고 사람들한테 추천도 해드리고, 그리고 이분들은 또 이제 비스타 분들한테는 조금 더 혜택도 드리고 막 이렇게 했던 경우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시작이 사실 정말 힘들어요. 한 번 하고 나면은 뭐 후기도 쌓이고 나도 피드백도 받고 조금 더 개선할 수 있는데 그 처음을 믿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 그리고 내가 직접 가깝지 않더라도 뭔가 끈끈하게 묶인 네트워크 안에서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으면 시작이 정말 수월하더라고요. 물론 본인들의 능력도 너무나도 출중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만 이런 것들에 조금 도움을 받지 않으셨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좀 뿌듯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모든 것을 혼자만의 힘으로는 다 잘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 혼자 시작하려고 할 때 내가 하는 일을 조금 응원해 줄 수 있는 네트워크, 어, 그런 커뮤니티 안에 소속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내가 내향적이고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 걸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즘에는 자기 일 하고 싶어서 멋있게 사는 사람들 많잖아요. 저는 블로그로 찾아가지고 메일 보내고 찾아갔다니까요. <laughs> 네, 이렇게까지 못하시더라도 음, 요즘에는 취향 기반의 모임들도 많고 커뮤니티들도 되게 많잖아요. 적극적으로 나의 관심사를 나누고 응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진짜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저의 시작을 생각해 보면은 진짜 이게 가장 컸던 것 같거든요. 덕분에 저는 일 인 기업들이 모두가 얘기하는 그 외로움도 느끼지 않았고 지금도 외롭지 않아요. 저는 혼자 일한다고 해서 혼자라고 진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실제로 진짜 혼자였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는 제가 <laughs> 도움을 받았지만 저도 스스로 능력을 많이 키우고 영향력을 키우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일들도 많이 생겼었거든요. 이렇게 내가 일방적으로 뭔가를 원해서 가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어, 뭔가 서로 응원해주는 마음을 가지고 나중에 정말 각각의 실력을 쌓아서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게 진짜 필요하지 않나. 어, 그리고 저는 그걸 가지고 있었던 게 너무너무 행운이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 인 기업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어땠는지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제 처음을 한번 돌이켜 봤는데요. 음, 엄청 힘들었던 경험도 물론 있었을 수 있는데 저는 안 좋은 일은 별로 <laughs> 기억을 오래 하는 편이 아니어서 그냥 제가 어썸피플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라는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혼자라고 해서 절대 혼자가 되진 마세요. 어, 일 인 기업이라고 해서 꼭 나 혼자 모든 걸 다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